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저희 교육부 목회자들이 특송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마음으로 함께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전도사님!
네!
오늘 드디어 어린이 주일이에요.
그러니까요. 너무 기대돼요. 오늘 광장에서 뭐 한다 그랬죠?
제가 알려드릴게요.
알려주십시오.
오늘 광장에 맛있는 음식과 재미있는 게임이 준비되어 있어요.
아이들이 좋아하겠죠?
좋아하죠, 좋아하죠.
Hello.
Hello. Hi, everybody. Hi.
Today is finally the D-Day. We have organized so many things for the kids. Let's have a blast today.
It feels so good to be here today, finally. I am so excited to praise the Lord with you guys and to have a fun time with you guys today. Are you guys ready to have a good time?
Okay.
Okay.
오케이, 오케이.
전도사님, 오늘은 좀 예배가 새로운데요.
오늘 아이부터 어른까지 함께하는 온가족 예배잖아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다 같이 예배 드리니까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맞아요.
자, 여러분들 특송 준비됐죠?
네.
자, 그럼 우리 오늘도 기쁘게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밟는 길은 아니야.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따른 흔적이 있으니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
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걷는 길은 아니야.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따른 흔적 있으니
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초등부,
고등부,
Sing it!
유치부,
유아부,
유년부,
사랑부,
영아부, Ministry.
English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네, 아우, 사진 한번 잘 찍어주세요.